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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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음. 뼈, 뼈, 뼈.
응, 이게 갈비, 갈비, 갈비.
사람 뼈.
그거는 우물.
뭐, 뭐.
아까 해봐, 와, 와, 해봐.
음, 음, 히바, 히바.
그 말고 그 다른 쪽으로.
음,
이는 이 집마다.
우물.
예, 먼저 우물 만들어요.
음,
전쟁 시간에 큰 문, 문, 어, 다 닫아요. 문 닫아는 거야.
음, 음, 음,
전쟁 가야 돼요, 남자. 여자들, 이 애기들 이에서 물 먹을래요.
음, 음, 음.
maybe 하나만 있는데 나쁜 사람 밤에 독약 다, 다 이렇게 예, 다 죽.
아, 독약 풀고 다 죽어.
그래서 삼천 명 사람이 집마다 하나만 secret 우물 있습니다.
음, 음,
전쟁 시간에 빌려요, 밑에.
음. 집집마다 우물이 있다고 독약 풀지 모르니까.
예. 예. 이는 왕실이야, 왕실.
어, 예.
왕회사.
살람 알라이쿰.
이는 더 시원하게 계속 그렇게 집들 다른 쪽으로 바람이 없습니다.
아, 음,
이런 거 집에 바람 불어요.
음.
왜냐하면은 여름 집이야.
시, 시원하네.
예, 시원하게.
예,
근데 왕 의자 이 안에 있습니다.
예, 예, 예,
왕 의자. 제가 기다렸습니다. 왜요? 두 개 쪽으로 두 개 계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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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계단 왕 올라가는 집 쪽 높은 문, Prime Minister 오른팔, 요거는 밑에 일반 사람이 아니면 대사님이. <laughs>
어, 의도하고 평민이 다니는 거하고 구분돼 있어.
예. 그래서 적 민족 들러요.
어,
계단.
한국에도 의도 음, 따로 있어.
또 똑같아. 똑같아.
따로 있어.
예, 맞아요. 다 그렇게 시스템 똑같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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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기다립니다. 의자 보십시오. 의자 이 오른쪽에. 대사님이 여기서 사이 미팅 했었어요.
음, 음, 음.
오십시오. 들어가십시오.
아, 보고 오라고요?
예, 보십시오.
네네.
День независимости. Молодая республика, имею в виду. Чуть-чуть повзрослеем, потом вернем. С другой стороны, сейчас э, уже сохранности, да, сейчас Российская Федерация уже перестала смотреть э, в сторону Европы открытыми глазами, закрытыми глазами.
왕이 앉았던 왕자네요.
Ну, я имею в виду
왕자가 좀 사이즈가 조금 작은 것 같아.
открытые, да, туда уже перестали там, и уже идет отношение Среднеазиатской Республики Беларусь.
저쪽 가요?
예. 쉬었다 가셔도 되고.
예, 앉으십시오. 시원하게. 우리 집들 특별로 이렇게 시원하게 만든 바람 불어요.
예. 예.
바람이 없어서 우리 사막 살아요.
바람, 바람, 바람 좀.
사막에. 너무 더우니까.
예. 그래도,
그래서 높은 집, 삼 층 같은 바람 불어요.
음,
이쪽은 시, 북쪽, 북쪽 바람.
음, 음,
그래서 반대. 잘 보십시오. 반대 오십 퍼센트 그는 오십 퍼센트 더운 쪽.
음, 음,
더운 쪽을 겨울에 살아요.
음. 반반 나눠가지고,
예. 이 동은 이 위에다가 몽골 텐트, 몽골 텐트.
어, 뭐, 게르 같은 거, 어, 몽골 텐트.
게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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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르 있. 왜 게르 있습니다.
어,
옆에 키르기즈스탄, 카자흐스탄 사람이 여기 왔어.
어, 어,
그 스타일로 이 안에 미팅, 미팅 먹어, 밥 먹었어.
어, 어,
지피에스 신호가 끊어졌습니다.
예.
음,
이쪽으로는 일하는 사람이 집입니다.
어,
도서관, 식당, 옛날에 일하는 사람이 집입니다. 비서.
음,
그 다음에 이 국경 maybe 생각해 보십시오.
음,
이 내성 두 시간 동안 한시에 끝나면 maybe 하고 싶었는데 보고 싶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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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사막에 더 보수가 갈 수 있습니다.
음,
사막 가요. 사막의 바람, 오아시스, 호수마다 주인이 있습니다.
음, 음,
호수 옆에 아까 물고기 먹는 걸 갈 수 있습니다.
음,
아까 점심시간에 생각해 해봤어.
음, 음,
Maybe. 그래서 우리 더우니까 여름에 또 녹차, 요구르트, 레몬차, 왜냐면은 비타민 많이 필요해요.
음, 음, 음,
그래서 녹차 먹어.
음, 음, 녹차.
녹차, 녹차 마시고 여름에 티 하우스 많아.
음,
중앙아시아에. 시원하게 집, 시원하게.
예, 예, 바람이 시원하네.
맞아요? 바람에. 옛날에 선풍기 없었어도 우리 이렇게 그늘, 특별로 그늘 해야 돼요.
음, 음,
이, 이 집들 일 층 있는데 그늘 많이 없어요.
아, 그래.
그래서 특별로.
그, 그늘 많이 지라고 집을 높게 지고.
예, 예. 일반, 일반 사람 있는데 이만큼 아름다워 말고 하얀색 있는데 또 여름집, 겨울집 계속 그렇게 스타일로 우리 살아요.
음, 음, 높이 지어서.
물 좀 드려요?
아니 아니. 네, 네. 우리는 사막 사람이 아침에 많이 녹차 밤에까지 괜찮아.
응.
물 없었다. 낙타도 같다. 낙타는 한 달. 우리 사막 사람이 계속
음.
우리 괜찮아요.
음.
이따가 점심시간에 많이 녹차 먹어.
음.
녹차. 진짜 바람이 있습니다. 그렇게 집 밑에.
예.
안 되면 다른 쪽은 하나도 바람이 없어.